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아이가 젖살 오른 것을 보고 임신 중에 흡연했냐고 묻던 얄미운 시누에게 똑같이 돌려주고 시어머니까지 응징해 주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이는 30대 초반이고 아이 둘 키우고 있습니다. 시누에게 똑같이 해주고 시어머니와 다퉜습니다. 신랑이란 놈은 중립이래요. 자기 아이들까지 걸린 문제인데 말이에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제가 속이 좁아 벌어진 일이라 하신다면 제가 시누에게 사과를 할 생각입니다. 결혼 전부터 시댁과 마찰이 많았고 우여곡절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다시 돌아간다면 신랑과 결혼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암튼 저희는 결혼을 했고 첫째를 낳았습니다. 2.9kg로 낳았는데 아이가 우량아가 되었어요. 친정에서는 네 젖이 좋은가 보다며 젖살은 나중되면 다 빠지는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른들 대부분이 그런 말씀 하셨어요. 첫째가 그렇게 많이 살이 찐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아기가 너무 살이 찐다고 걱정된다고 하시더군요. 친정 어른들이 젖살 오르는 것은 좋다고 하셨다 했더니 요즘 누가 그런 소리를 하냐고 성질을 부리셨습니다. 인터넷을 아무리 뒤져봐도 인터넷에 질문을 올려봐도 그 개월수에 그 몸무게면 좋다고들 하는데 시어머니는 매번 걱정된다 하셨습니다. 한 번은 시누가 언니, 임산부가 담배를 피우면 애가 비만이 된다던데 언니 땡땡이 가졌을 때 담배 피웠어요? 다짜고짜 이런 소리를 하더군요. 그때 시어머니는 입꼬리가 올라간 채로 저를 보고 있었어요. 신랑놈도 옆에 있었는데 아무 말도 안 하더군요. 그때 시누가 20대 중반이라 아직 철없을 때라고 생각하고 그냥 무시했습니다. 시누보다도 옆에서 제가 열받아 하는 모습이 즐겁다는 듯 미소를 띠고 있는 시어머니한테 더 화가 났어요. 아무 말도 안 하는 신랑도 너무 짜증났고요. 아무리 철이 없다지만 자기 동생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깔깔거리며 자기 와이프에게 해대는데 가만히 있는 것이 말이 되나요? 제가 짜증이 났다는 것을 제 표정을 봤으면 알았을 텐데요. 그 뒤로도 임신했을 때 담배 피웠냐는 질문 시누에게 몇 번 받았어요. 얼마나 짜증이 나던지 진짜 뺨이라도 한 대 때리고 싶었습니다. 첫째는 돌지나 걷기 시작하면서 젖살이 점점 빠져서 보통 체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살 터울로 둘째를 낳았는데 아이가 또 젖살이 올랐어요. 첫째만큼은 아니었지만 좀 통통해서 주위 사람들이 너무 귀엽다고 해주시는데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사람들과 눈만 마주치면 생글생글 웃어서 보는 사람들마다 정말 예뻐해 주셨습니다.
둘째 태어나고 3개월쯤에 시누가 또 그러더라고요. 둘째 임신했을 때도 담배 피웠냐고요? 도대체 담배랑 저랑 무슨 연관성이 있어 보이길래 그런 소리를 하는지, 담배 입에 대본 적도 없고 간접 흡연도 싫어서 길에서 담배 피우고 있는 사람 있으면 멀리 돌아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가씨도 알다시피 오빠도 담배를 안 피우는 사람이라 내가 담배를 피웠으면 대번에 냄새로 알아차렸을 것이라고, 그런데 내가 무슨 담배를 피웠겠냐고, 그것도 임신 중에 이랬더니 시누는 또 깔깔거리며 웃더니 농담한 걸 가지고 뭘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냐고 하더군요. 거기서 더 화를 내면 나만 속 좁은 사람이 될 것 같아 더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화를 낼 걸 이러고 후회만 했네요. 이게 시누가 저한테 했던 말들 중에서 가장 짜증났던 것이었고요. 시댁 모임에 가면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시누는 제 속을 한 번씩 뒤집어 놓았습니다. 제가 무딘 것인지 아니면 멍청한 것인지 그 당시에는 얼떨떨하다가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보면 열받는 말들을 시누는 참 잘했어요. 그리고 또 며칠 지나면 까먹었다가 다시 생각나면 또 열받고, 나중에는 시누를 말리지 않는 시부모님과 신랑에게도 열받더라고요. 못된 시누도 결혼은 하더군요. 시누가 결혼을 하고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시누 아들 100일을 시누네 집에서 한다고 해서 다녀왔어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날 시누 아들을 처음 봤거든요. 아기가 통통하더라고요. 시누는 미워도 아기는 아기인지 예쁘기만 했습니다. 100일 잔치랄 것도 없이 시누가 준비해놓은 현수막 뒤쪽에 붙이고 아기랑 사진 찍고 밥 먹고 하는 것이 다였어요. 음식과 떡 놓고 사진 먼저 찍고 상을 다시 보고 있을 때 제가 시누에게 말했어요. 아가씨, 아가씨는 진짜로 임신 중에 담배를 피웠나 봐요. 아기가 이렇게 통통한 걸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아가씨는 예전부터 담배 피웠죠? 임신하고도 끊기가 어려웠나 봐요. 이랬더니 시누가 갑자기 울더군요. 그래서 제가 또 말했어요. 농담인데 왜 우냐고요. 그랬더니 엉엉 울더라고요. 아가씨도 우리 애들 아기 때 이런 농담하지 않았냐고 말하고 차려진 음식 맛있게 먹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시누를 달래주더니 저에게 이런 날 와서 그런 소리를 하냐고 신경질을 내시더군요. 그래서 예전에 시누가 저에게 두 번이나 했던 소리이고 잊고 살다가 시누 아기 보니까 생각나서 한 소리라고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애가 철없을 때 했던 소리를 그렇게 담아두고 있다가 똑같이 하니 속 시원하냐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그냥 넘길 수도 있지 그걸 꼭 똑같이 해서 애를 울려야 하냐고 했습니다. 저는 그냥 시누한테 배운 대로 말한 것뿐이고 운 것은 시누가 운 것인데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 했죠. 저는 시누한테 그런 소리 들어도 별로 기분 안 나빴는데 이게 울 일이냐고 했습니다. 어디 무서워서 농담 한마디 하겠냐고. 그리고 똑같은 농담인데 누군 해도 되고 누군 하면 안 되는 것이냐고 물어봤어요. 시누는 울면서 제가 시어머니와 얘기하는 것을 듣고 있었나 봐요.
제가 하는 말을 듣고 더 크게 울더라고요. 시어머니가 또 뭐라 하시려고 하길래 갈비찜 맛있다 이러면서 말 돌렸어요. 뭇국 맛있다, 마늘장아찌 맛있다 이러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계속 저에게 뭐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에게 말했어요. 이런 좋은 날 왜 농담 좀 한 것을 가지고 일을 크게 만드시려 하냐고요. 신우 아기 100일 어머님 때문에 분위기 다 망치겠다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더 이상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집에 왔는데 신랑이란 인간 시어머니와 똑같은 소리를 하더군요. 신우가 철없을 때 말한 것인데 그렇게 똑같이 해주니까 속이 시원하냐고 하길래 아직 멀었다고 했어요. 지금까지 무슨 날일 때마다 나 만났을 때 신우가 나 열받게 했던 말들 전부 돌려줄 것이라고 했더니 신랑은 그렇게 속 좁게 사는 것이 아니라더군요. 내가 속이 좁았으면 신우가 얄미운 짓 했을 때 난리치고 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내가 마음이 넓으니까 참고 있다가 받은 만큼 되돌려주는 정도로 끝내는 것이라고 했죠. 그 후로 신랑과 3주 가까이 냉전 중이에요. 솔직히 제가 한 말에 신우가 저처럼 좀 기분 나빠하고 말 것으로 생각했지 그렇게 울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당황스럽기는 했어요. 시어머니와 신우는 워낙 못된 사람이라 그럴 수도 있다 치지만 신랑까지 저에게 뭐라 하니 내가 잘못했나 하는 생각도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물어보려고 이렇게 글을 적습니다. 저는 오히려 제가 신우와 시어머니에게 사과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잘못했다고 하시면 신우에게 사과할 생각이에요. 입이 방정인 사람은 꼭 자기가 한 말에 자기가 걸려들더라고요. 그래놓고 자기만 억울하다고 하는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